Sorry, 顔できないよ。
뭐임?
나이스.
잡았어. 잡았어, 한 명. 예, 개피 190 박았음. 잡았어.
저희 팀명은 이제 Sexy Boys로 주장을 맡고 있는 위스퍼라고 합니다. 저희 팀원은 이제 희아하고 이제 프린형 이렇게 세 명이서 나가게 되었습니다. 솔직히 마카오가 처음이라 조금 이제 설레는 기대감이 좀 많습니다.
마카오에 가는 게 처음이고 어떻게 보면은 페스티벌이지만 또 한국의 이름을 걸고 또 가는 거기 때문에 즐기면서 또 즐기기 위해서는 또 이겨야겠죠. 이겨서 즐겁게 한번 즐기도록 하겠습니다.
웅장하거나 좀 큰 무대가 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
우리 팀이 얼마나 잘할까, 우리가 과연 우승할 수 있을까, 좀 그런 기대감이 좀 있습니다.
견제보다는 그냥 서로 한국 대표니까 뭐 서로 잘 해보자라는 좀 느낌이라 견제보다는 그냥 으쌰으쌰 하는 생각입니다. 네.
솔직히 같은 팀이라는 느낌이고요. 서로 막 경쟁 상대보다 우리 다 같이 잘하자, 올라가자 이런 느낌이고, 그래도 한국 팀이 막 다 밑에 있지 말고 우리도 상위로 올라가자, 약간 이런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.
연습한 지 한 거의 이제 한 달 정도 이제 돼서 아마 쭉 이제 마카오 가기 전까지는 쭉 계속 이대로 그냥 연습을 하지 않을까 생각입니다.
잠은 마카오 갔다 와서 자면 되죠. 그때까지 한 십며칠 남았는데 안 잘 예정이고요.
일단은 마음가짐은 사실 즐겁게 가는 거긴 한데 어쨌든 이제 한국 대표로 가는 거다 보니까 1등을 최대한 목표로 하고 싶고 팀명처럼 그냥 섹시하게 좀 모든 플레이를 다 보여주고 싶다 이런 목표입니다.
한국, 중국, 일본 이 대결이 어떻게 보면 또 자존심 대결 이런 느낌도 있잖아요. 아무리 이벤트에 지지만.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뭐 지면은 헤엄쳐서 와야죠. 네, 저희 앞에 강도 있겠다. 그대로 이제 헤엄쳐서 가겠다는 그런 각오로 이번 페스티벌 임하도록 하겠습니다.
섹시팀 화이팅!
섹시팀 화이팅!